대만 군함에서 발생한 집단 감염 사건에 대한 책임을 지고 옌더파 대만 국방부장이 사의를 표명했다. 22일 대만 중앙통신은 옌 장관이 전날 저녁 기자회견에서 둔무함대 소속 판스함에 승선한 장병 중 확진자가 속출한 데 대해 공식 사과하고 사의를 표명했다고 전했다. 옌 부장은 감염관리, 검역 등에서 실수가 있었다면서 차이잉원 총통에게 사의를 표명했다고 밝혔다. 기자회견에는 국방부 고위 관리 5명도 함께 나와 머리를 숙였다. 류즈빈 해군사령관도 차이 총통에게 징계받겠다고 요청한 것으로 알려졌다. 21일 기준 감염된 승조원은 27명이다. 앞서 지난 19일 대만 언론은 해외 순항훈련에 참여한 둔무함대 장병 24명이 확진 진단을 받았다고 보도했다. 당국은 순항훈련에 참여한 744명 전원에 대해 감염증 검사를 실시했다. 이 중 다수는 음성 진단을 받았다. 문제는 감염된 장병들이 하선한 이후 자유롭게 다녔다는 사실이다. 이로 인해 대규모 지역사회 감염 우려까지 불거진 것이다. 감염 장병들과 밀접 접촉한 사람은 349명에 달한 것으로 알려졌다. 밀접 접촉자 중 187명은 자가격리를 하고 있고 나머지 162명은 건강 상태를 자체적으로 체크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23일 자유15 등에 따르면 차이잉원 총통은 전날 총통부 기자회견에서 둔무함대 수병들의 집단 감염에 대해 3군 통수권자로서 대만군의 문제는 바로 나의 일이라며 철저한 경위 조사를 통해 관련자들을 엄중히 처벌할 것이라고 밝혔다. 차이 총통은 이어 국민들에게 군에 대한 지지와 격려를 당부하는 한편 군에 대해서는 감염증 확산 시기에도 전쟁 대비 훈련 등 본연의 임무를 굳건히 지켜달라고 주문했다. 차이 총통은 해당 함대가 남태평양 팔라우에서 임무를 마치고 귀환할 당시 특수 임무로 인해 우방 팔라우가 아닌 다른 곳에 정박해 감염된 것이 아니냐는 언론 질문에 일부 특수한 임무가 있었다고 밝혔다. 그러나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서는 공개석상에서의 발언은 곤란하다며 언급을 회피했다. 이와 관련해 옌더파 대만 국방부장은 전날 입법원 외교국방위원회에 출석해 둔무함대가 해상보급로 조사 및 전투 대비 훈련을 했다고 밝혔다. 옌 부장은 그러면서 다른 어떤 국가, 지역과도 교류하지 않았다고 덧붙였다. 둔무함대는 지난달 5일 대만 남부 가오슝 쪼인기지를 출항해 12일에 팔라우에 도착, 현지에서 공식 일정을 마치고 같은 달 15일 귀국길에 오른 것으로 파악됐다.
하지만 함대는 상당 기간이 경과한 이달 9일에야 쪼잉기지에 도착한 것으로 알려지면서 그간의 비공개 일정을 둘러싸고 적잖은 논란이 이어지고 있다. 특히 왕딩이 민진당 입법위원이 자신의 페이스북에 둔무 함대가 팔라우까지의 항행에 7일이 걸린 데 비해 귀환에는 무려 25일 정도 소요됐다면서 추가된 일정 동안 다른 비밀 임무를 수행한 것으로 보인다고 밝혀 논란이 증폭됐다.